옛날부터 햇님과 달님은 서로서로 교환해가며 낮과 밤을 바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난히 햇님이 더위를 뽐내던 여름날이었어요. 뜨거운 햇님이 땅을 달구고 그 열기에 의해 달님이 녹아내리고 말았어요. 이윽고 달님은 녹아내려 마을 한복판에 연못을 만들었답니다. 작은 햄스터 더스트는 곧장 마을의 마법사 할아버지께 달려갔답니다.
큰일 났어요. 달이 녹아내려 버렸어요.
마법사 할아버지는 오래된 예언서를 꺼내서 읽기 시작했어요. 녹은 달의 레시피로 요리를 만들어 7일 안에 제사를 지내면 달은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햄스터 마을은 다같이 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한편 햄스터들이 제사 준비를 하는 동안 먼 발치에서 지켜보는 올빼미 한 마리가 있었어요. 달을 돌려놓는다고? 어떻게 찾은 내 세상인데 그렇게 둘 수는 없지. 후크는 햄스터들의 제사를 방해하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야?
<laughs> 너희들이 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제사를 지내야 하는 날은 점점 다가만 오는데 햄스터들은 지쳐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마을의 가장 막내 햄스터 더스트가 마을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좋은 생각이 있어요.
더스트는 마을 주민들을 불러 모으고 소근소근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그렇게 유난히 깜깜한 밤이 지나갔어요. 다음날 햄스터들은 제사를 치르는 상을 삥 둘러섰어요. 올빼미 후크는 아랑곳하지 않고 제사상으로 쏜살같이 달려들었어요. <laughs> 가소롭구나. 아니! 그래요. 그건 햄스터들의 함정이었던 거예요. 제사 음식인 줄 알았던 책상 위 물건은 단단한 돌로 만든 가짜 음식이었답니다. 단단한 돌에 부딪혀 깃털과 보석이 다 빠져버려 볼품없어진 후크는 전속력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올빼미가 물러나자 햄스터들은 식탁을 뒤로 넘겨버렸어요. 사실 그 테이블 밑에는 제사 음식이 차려진 진짜 제사상이 숨겨져 있었어요. 음식들이 한데 모이자 제사상에서 환한 빛이 나오기 시작했답니다. 빛이 한데 모여 커다란 달을 이루기 시작했어요. 햄스터 마을의 작은 소동은 해피엔딩으로 끝맺음했어요.